안녕 해충이들. 혜진.
충충.
<laughs> 여러분 이것 보세요. 팝콘을 사왔습니다. 그 인스타그램에 초콜릿 팝콘 만드는 게 막 뜨길래 너무 신기해서 사왔어요. 저는 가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특별히 가나 초콜릿을 사왔습니다.
오, 나도 가나 좋아해.
근데 무려 이게 엄청 비싸요.
아니, 초콜릿 비싸. 이천사백 원?
이게 이천사백 원이래요.
요즘 너무 비싸.
어렸을 때 삼백 원, 오백 원에 먹었었는데 세상에나.
나 저 빠삐코 이백 원이었는데, 나 초등학교 때.
일단 그래서 이 초콜릿과 팝콘으로 초콜릿 팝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먹어봐, 맛있어.
아, 두껍네.
음, 어우, 달아.
짠. 쭌쭌이가 허쉬 초콜릿 사려고 그랬는데 제가 안 돼! 가나 초콜릿 사야 돼 하고서 가나 초콜릿 샀어요. 음, 역시 가나. 초콜릿은 가나!
너 초콜릿 팝콘 만들 거야?
음.
그럼 나는 나는 카라멜 팝콘 만들겠다.
어떻게 하는 거였지? 찾아볼래?
왜 나한테 물어보세요. 배틀이야 이제부터. 난 카라멜 팝콘이고 너는 초코 팝콘이니까.
아, 초콜릿 맛있다.
어, 보기 없기. 자, 이제부터 상상하는 영역대로. 근데 뭐 있나? 팝콘 튀긴 다음에 초콜릿 비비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기름도 안 둘러?
모르지 그거는. <laughs> 어, 넣고 흔들래 이렇게.
식용유! 식용유. 우리 집 식용유 없는데? 엑스트라 버진 오일밖에 없어.
그럼 더 좋은 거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넣어도 돼?
그러겠지 않을까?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넣어.
너가 상상하는 대로 한번 해봐. 너 하고 그럼 나 해?
응.
그래. 그럼 널 발판 삼아서 내가 더 맛있게 해줄게.
그럼 쭈니가 먼저 해.
왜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삼세판.
아, 진짜.
한 판 졌네.
맨날!
아, 대한민국 원래 삼세판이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빨리 해보세요.
일단 팝콘을 넣어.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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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엄매, 이, 이 사람이. 엄매.
오. 약간 기름이랑 휘뚜루마뚜루 해주고. 자, 갑니다. 초콜릿 갑니다. 너무 많은가? 일단 넣어보자.
와, 비주얼 보소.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뭐라고?
다친다고. 뚜껑 닫으라고.
뚜껑을 닫으라고?
어, 튈 거 아니여.
아니 초콜릿이 안 녹았는데요. 초콜릿이 녹아야 돼요.
녹고, 아, 녹자, 녹겠지. 덮으면은 그 상태에서 돌리던가. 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녹고 있어.
근데 팝콘이 좀 뭔가 기름
아, 그러게 내가 영상 보고 하자고 했잖아.
뭐 준비를 미리 해서 써야지. 오, 오, 오.
오! 소리 난다.
뭐야, 야, 바로 다겠다, 야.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뭔가 되고 있어요, 여튼.
근데 내 건데 왜 쭌쭌이 가고 있어?
너가 못하니까. 어, 망둥어로 사... 여러분, 제가 망둥어랑 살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망둥.
여러분 잘 되고 있죠? 안에서 아주 잘 팝콘이 되고 있, 있는 것 같은 느낌. 계세요? 계세요?
네, 있습니다.
계세요?
있어요.
이제 된 것 같아. 이제 빼내보자. 도망가! 오, 잘 된 것 같은데?
어디가? 미세먼지 팝콘이? 뭐야 이게?
엥? 밑에 안 단 거 되게 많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안 녹고 탔네, 아래가.
아, 망했네.
이, 사, 이 사람아. 어, 진짜 팍,
다 탔어요, 여러분.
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럴 줄 알고 초콜릿 세 개 사왔어요. <laughs> 난 내가 망할 줄 알았지.
아, 무슨 맛이야?
탄맛.
어,
어, 버터 넣네. 버터를 넣고 팝콘을 넣고. 이거 맛이 없어요. 보기에는 그럴싸하지만 저의 망한 팝콘들입니다. 초콜릿색 같지만 <laughs> 탄 거예요, 여러분. 어떤 팝콘을 만드실 계획이시죠? 충충씨?
카라멜 팝콘.
카라멜?
응, 카라멜 팝콘.
어디서 보신 겁니까?
나의 머릿속에서
뭐해? 그림 그려?
마법진을 그린 다음에 원을 동그랗게 만드는 게 중요해. 왜냐? 그래야지 마법이 <laughs> 잘, 어? 마력이 잘 통할 수 있다고.
설탕 이렇게는 많이 해?
아니, 원래 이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야지 맛있어. 올리브 오일을 싹, 싹.
이게 도대체 뭐야?
응.
너가 생각해도 웃기지?
아니야. 너 결과물 보고 깜짝 놀래. 최소한 저거 미세먼지 팝콘보다는 훨씬 맛있을 거다.
미세먼지 팝콘이라니 탄 팝콘이야. 이 비주얼 뭐죠?
아,
설탕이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다 먹어버렸어요.
마법진이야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별 모양 딱 그려지면서 뚜껑 닫잖아. 그 안에서 별 모양 막 그려지면서 그랑조가 나와.
이게 또 뭐야?
자, 이제 기도하시면 됩니다.
오, 소리 장난 아니야.
응? 다 된 것 같아.
오, 우와, 카라멜! 우와, 진짜 카라멜색이다.
야, 근데 생각보다 잘 됐다.
색깔, 색깔 봐, 장난 아니야.
어, 설, 설탕이 갑자기 녹았네?
진짜 카라멜이야.
안 녹을 줄 알고 걱정했는데. 야, 대성공인데?
진짜 카라멜 팝콘이야.
어, 진짠데? 잘 됐는데 심지어?
짠! 충충이가 만든 카라멜 팝콘입니다. 요런데 보면은 진짜 카라멜 팝콘처럼 색깔이 변했어요. 뭐야? 대박! 아니 진짜 그 뭐지? 영화관에서 먹는 카라멜 팝콘 맛 나는데? 대박! 뭐야? 이렇게 진짜 붙어있어요.
심지어 바삭해. 엄청 바삭해.
음!
진짜 맛있다.
뭐야?
<laughs> 아니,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와, 진짜 맛있어.
<laughs>
심지어 겁나 바삭거려. 아니, 나 영화관 가면 카라멜 팝콘 맨날 먹잖아.
응, 좋아하잖아.
저 엄청 좋아하잖아.
응.
와, 이거 집에서는 해야 되겠다. 이 정도면 괜찮네.
와, 이건 진짜 여러분 꼭 해드세요. 이건 진짜 맛있다. 와우. 음!
언제죠? 이거 해볼만하다 집에서.
인정.
응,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인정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편해. 그리고 이거 이천사백 원짜리 안 사도 돼. <laughs> 집에 있는 설탕 백 원어치만 넣으면 돼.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촬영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맛있다.
음.
손을 멈출 수가 없어.
그만 먹어! <laughs> 넌 다이어트잖아! 그만 먹어.
기가 막히는구먼. 선생님 어떻게 할 거야?
내년에 옥수수 나오겠지 뭐.
초콜릿 탄 냄새 나. <laughs> 우리 해충이들도 초콜릿 말고 요 카라멜 팝콘 만들어 드세요. 짱맛입니다.
이거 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에 하자.
그래.